일의 변동수가 있어요. 묵어서 일이 안 풀렸던 일들이 좀 풀리는 시기, 문을 열어간다 소리를 하죠. 자식 때문에 걱정이 있었던 분들도 계실 거야. 그 자식들이 조금 안정되는 시기가 돼서 괜찮아진다라고 전반적으로 나쁘지를 않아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도 많이 덥습니다, 선생님.
더워졌어요. 이제 올해는 더 더울 거예요.
아우, 정말 너무 많이 더워요.
건강들 챙기시고요.
<laughs> 좋습니다.
네.
저희가 선생님 또 여름이 또 다가왔고 하반기가 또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또 2025년 울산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오늘은 저희가 우리 59세가 되신 우리 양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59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일단 초년, 중년을 좀 보내셨던 분들이 많았을지 유년기부터 한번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.
어려서부터 초년에는 그다지 그렇게 막 굴곡지게 사신 분들보다는 조금 평탄하게 살아오시지 않았을까 싶어요.
음,
59살 분들이.
음,
그 다음에 이제 중년으로 들어가기 전에 초년에서 뭐 장년이라고 그래야 되나?
음,
그때는 이제 방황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뭘 하려고 했어도 조금 힘들어서 내가 마음고생을 좀 하고 살았어야 되고요.
음, 음,
중년으로 들어 이제 중년이잖아. 59이면.
네.
중년으로 들어서는 조금 내가 뭔가를 이뤄보려고 했는데 올해 또 삼재잖아.
음,
들어오는 삼재가 돼서, 근데 악삼재라고는 안 해요.
음,
악삼재는 안 해서 내가 중년, 장년이 되기 전에 이제 초년에
음,
힘들었던 분들 말고 이제 작년에 중간에 20, 30대, 40대까지 힘들었던 분들이 이 50대 들어서면서부터는 조금씩 나아진다는 소리를 하는데, 삼재는 삼재니까 뭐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 뭐 삼재풀이를 뭐 하시든지 그거는 3년 내내 삼재풀이 하셨으면 좋겠고, 그래도 59살 되면서부터 이제 중년으로 들어가면서부터는 내가 조금씩 풀려라 그랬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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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도 아직까지는 확 풀리는 거 없어. 올까지는 조심, 59살 올까지는 조심하셔야 되고, 그러면 노년 돼 갖고는 조금 편안한데 많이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, 그러면 그분들은 많이 좀 이렇게 길 조심도 하셔야 되겠고 차 조심도 하셔야 되겠고, 근데 중요한 건 사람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고, 사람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해주고도 못 받은 그런 게 있어.
음, 음, 음,
나는 진심으로 했는데 그들은 나를 진심으로 대하지 않아서 내가 조금 속상한 일이 많아서 변화가 많고 해준 것만큼의 대가가 없어서, 그러니까 사람 조심은 아직까지는 더 하시는 게 좋겠어요.
음, 음. 음. 그럼 선생님 이분들은 인생에서 가장 이분들이 힘들게 하는 건 이 사람의 관계, 인간관계 속에서 많이 있는 거예요?
네. 네네네.
음,
일을 열심히 하신단 말이에요. 이분들이 가만히를 안 계시고 부지런부지런하게 움직이신단 말이에요.
음,
움직이는 건 열심히 움직이는데 그 움직임만큼의 내 성과가 없어요. 사람들 때문에. 그리고 사람의 덕이 그렇게 크지를 않아요.
네. 음.
그리고 한 군데 안주가 잘 안 된단 말이야.
음.
그러다 보니까는 이 사람이 어떨까 저 사람이 어떨까 생각을 할 거 아니야. 일을 하면서도. 그런데 하나도 내가 좀 이렇게 받는 그런 게 없으니 사람 조심 많이 하셔야지 돼.
음.
아직까지도 사람 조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.
음.
마음의 병들 생겼을 거예요.
아, 그래요.
50대, 50, 59살 양띠분들이 마음의 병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여자고 남자고. 네.
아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분들은 내가 정말 잘 해주고도 돌아오는 게 없는 일들을 좀 많이 겪었다는 거죠.
네. 그러다 보니까 자기 속을 내보여야 소용이 없다라는 걸 알면서도 워낙에 성품들이 좀 착해. 기본 성품들이 착하고 잘 믿어.
음.
그리고 뭐 있으면 해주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고 욕심도 있는데 욕심보다는 일단 좀 오지랖도 좀 넓은 것 같아.
음. 음.
그래서 해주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손해를 좀 보더라도 그건 타고난 성품들이 아닐까 싶어요.
음. 음.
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겠다.
음. 아. 그러면 선생님, 반대로 우리 양띠분들이 타고난 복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근데 이분들은 죽겠다 죽겠다 나 못 살겠다 못 살겠다 그래도 돈은 타고난 것 같아.
음. 음.
돈은 막 떨어져서 진짜 막 동서사방으로 꼬갖고 이렇게 꼬서 여기 메꾸고 저렇게 꼬서 이렇게 메꾸고 이거는 아니고 그래도 돈은 좀 지니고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.
음. 그래도.
네네. 그래도 그건 지금은 돈 없는 세상은 너무 힘들잖아요.
음.
돈이 말을 하는 세상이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돈은 갖고는 있다.
가지고는 있다.
네.
그래서 하반기에 선생님 그럼 또 변하는 운기 이분들 좀 전반적인 운세 흐름 어떻게 보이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반기에는 이분들이 일의 변동수가 있어요.
음.
일이 움직임이 있어요. 그러니까 변동수도 있지만 일이 막 활성화가 된다라고 그래야 되나?
음.
일이 좀 늘어난다고 그래야 되나? 뭐 이런 일적으로 내가 조금 반가운 소식들이야. 일이 바뀌어서 일이 바뀐 안정이 되는 정리가 되는 그런, 그러니까 묵어서 일이 안 풀렸던 일들이 좀 풀리는 시기.
음. 음.
그래갖고 문을 열어간다 소리를 하죠.
음.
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.
어.
하반기에는 갈수록, 하반기로 갈수록.
어. 하반기로 갈수록 그러면 괜찮아질 것이다.
네네네.
그러면 선생님 하반기 선생님이 바라봤을 때 가장 또 궁금해하는 분이 금전운이라든지 뭐 문서운, 또 자식 키우시는 분들 자식운 이런 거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 그런 부분들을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.
문서는 힘들어도 지금 경기가 다 힘들다고 그래도 좀 풀리면 문서를 잡을 수 있으면 잡는 게 좋겠고요.
네.
그거는 이제 긴 장래를 보고 잡는 거지 문서를 잡을 수 있으면 잡는 것도 괜찮다라고 나오고요.
음. 음.
직장은 이제 뭐 못 구했다.
음.
직장이 없어서 내가 너무 힘들었어. 일이 안 풀려서 아까 변동수 있다 그랬잖아요.
음.
그러면 직장의 변동수야 직장을 잡을 수도 있고요.
음.
이 나이에도 공부한다는 분들이 계시다 보면 공부에 뭐 인사받을 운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자식 때문에 걱정이 있었던 분들도 계실 거야. 59이면.
네.
그러면 그 자식들이 조금 안정되는 시기가 돼서 괜찮아진다라고 전반적으로 나쁘지를 않아요.
음. 전반적으로 좀 괜찮.
하반기로 갈수록
네.
그렇게 나쁘지 않게 나왔어. 저는요.
그렇네요, 선생님.
네.
그러면 선생님이 바라봤을 때 우리 이 양띠분들 하반기에 좀 그래도 삼재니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분을 가장 조심하는 게 좋을까요?
일단은 아홉 수의 삼재이기 때문에 건강은 먼저 챙겨야 돼. 아까 그랬잖아. 상처를 받아서 이렇게 건강도 좀 이렇게 그런 사람들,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 생겼다, 마음에 병이 생겼다 그랬잖아요.
네.
마음에 병이 있는 분들은 건강을 많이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덧칠 수가 있다라고 나와요.
음.
그러니까 보탬이 될 수 있단 말이야.
음.
합체가 되는 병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건강을 좀 많이 챙겼으면 좋겠어요.
음. 음.
그 건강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또 잘 풀릴만 할 때 건강이 잃으면 안 되잖아.
음.
건강 때문에 내가 못하면 안 되잖아.
음.
그러니까 건강을 많이 유의를 해라 라고 나오고요.
음. 음.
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듯이 아직도 사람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그거 두 가지. 그 다음에 뭐 자잘한 사고들은 다 있어. 근데 건강이 제일 큰 문제고, 잘못 까딱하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개 중에 59살 분들 중에 또 건강 때문에 내가 병원에 들어가서 일을 막 추진을 해서 이제 어떻게 풀릴만 했는데 내가 아파졌어.
네. 음. 음.
그래갖고 병원에 들어갈 일도 있으니까 그 건강을 좀 잘 챙기셨으면 좋겠다라고 나와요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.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.